먼저 애플입니다. 최고의 고객 충성도 구축하기. 애플의 고객 경험은 개성 있고 특출나며 고객의 충성심을 유도합니다. 애플에서 긍정적 경험을 겪고 있기 때문에 숙박을 하면서까지 아이폰을 새로운 시리즈로 구매하는 충성 고객들이 너무나도 많죠. 애플은 고객 경험 모델을 가지고 있는데요. 애플의 글자를 따서 5가지 단계를 이룹니다. 먼저 A, approach, 접근하기. 고객에게 개인적으로 접근하기. P, probing, 조사하기, 고객의 문의를 조사하고 니즈를 이해하기. B, presenting, 보여주기, 고객에게 답을 보여주기. L, listening, 듣기, 고객의 염려 상황을 듣고 최대한 빠르게 해결하기. E, ending, 끝내기, 고객과의 대화를 긍정적으로 끝내고 후속 조치하기. 애플의 안젤라 아렌트는 애플의 새로운 스토어들은 단순히 제품을 판매하는 것이 아닌 고객들의 삶을 풍족하게 하는 것에 집중한다고 합니다. 그녀는 우리는 공동체 내에서 우리 스토어와 직원들의 역할을 새로 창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최고의 애플 제품들이 모여 사람들을 환대하는 광장을 만들고자 합니다. 하고 이야기했습니다. 애플 스토어는 현재 그 자체로도 제품 역할을 하며 아이패드, 아이폰, 애플워치, 맥북, 애플 TV 등이 기능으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 스토어들의 흥미로운 점은 단순히 제품 구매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모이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코딩을 배울 수 있는 캠페인 등 다양한 사회 활동을 한다는 것입니다. 애플 스토어는 워크숍을 운영하며 스위프트 코딩을 아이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제품을 판매만 하는 것이 아닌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것. 애플을 사랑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